자, 내 조카가 이제 12학년이라서 대학교를 어디를 가야 되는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
어. 오케이.
이 부분에 또 전문가니까 좀 물어보고 싶은데, 뭐 대도시, 외곽, 아니면 사립학교, 공립학교, 뭐 장학금.
음.
근데 이거를 뭐를 먼저 해야 되는지 많이 어려워하더라고.
아, 근데 이거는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일단 첫 번째, 일단 돈부터. 나도 이제 애가 둘이니까 형도 애가 둘이고 이 진짜 돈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이제 장학금을 얼마나 받느냐 못 받느냐인데 이제 장학금도 미국은 좀 이제 제도가 좀 다른 게 한국은 진짜 막 잘난 놈들 뭐 장학금 이렇게 주고 할 수도 있는데 미국은 그냥 기본적으로 부모가 인컴이 어느 정도 높게 넘어가면은 아예 장학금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.
정말로.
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원서들은 쓰지만 돈 안 나올 거 알면서 넣는 거죠. 뭐 UC만 해도 in-state 싸게 쳐도 뭐 2만 이상 넘어가니까.
음.
예, 그럼 뭐 사립 뭐 말했으면 말 다 했지 뭐.
음. 어.
그게 어떻게 감당이 되냐고. 학교를 정할 때는 저는 무조건 그냥 돈 많이 주는 학교 가겠다.